안녕하세요. 항상 정직한 판매, 매입을 우선으로 하는 드림카 김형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아자동차의 더뉴쏘렌토 차량을 한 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차량 보시면서 차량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9년 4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2020년형 모델로 나온 기아자동차의 더뉴쏘렌토 차량입니다. 차량 등급은 2.0 이륜 마스터 등급 차량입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약 54,500km가량 주행한 차량입니다. 우선 외관부터 하나하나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색상은 흰색 컬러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4구 안개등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크롬 휠 장착되어져 있고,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상품화 과정 마치고 상품 전시장으로 입고가 되어진 차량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정말 깔끔한 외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사이드 스텝은 이렇게 추가로 장착해 놓으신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와서 쪽 외관 모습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 이제 전동 트렁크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으로 트렁크 개폐하게 되고요. 그리고 상당히 널찍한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카바를 열게 되면은 이쪽에 깔끔하게 공구 수납함이 장착되어져 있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먼지털이개라든지 이런 기본 용품들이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트렁크 이제 버튼으로 닫게 되고요. 기본적으로 일단 연식이 짧은 차량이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에 후미등 이런 데도 뭐 깨짐이나 까짐 전혀 보이지 않는 차량이고, 그리고 사면 썬팅 상태 또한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같은 경우 거의 이제 신차급에 준할 정도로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번에는 엔진룸 한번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간등이 잘 작동하는 모습이고요. 또 당연히 뭐 엔진에서 이음이나 잡음 발생하지 않는 모습이고, 벨트 이런 데서도 뭐 소리 전혀 나지 않는 차량이고, 또 뭐 냉각수, 워셔액 이런 것들은 이제 뭐 기본적으로 정비해서 올라온 차량이기 때문에 뭐 이제 특별히 가져가셔서 손보실 부분은 없으실 것으로 이제 생각되어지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착석했고요. 내부 옵션들 하나하나 소개 도와드릴게요. 우선 기본적으로 버튼 시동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시동 켜게 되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계기판 보면 키로수는 정확히 54,451km 주행한 차량이고, 왼쪽부터 옵션들 하나하나 소개 도와드리면 전동접이 조절 사이드미러 장착되어져 있고, 이쪽에 후측방 경보, 그리고 차선 이탈 경보, 미끄럼 방지 on off 버튼, 그리고 트렁크 개폐 버튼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앞쪽에 핸들 리모컨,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하이패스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는 ECM 룸밀러 장착되어져 있고, 유보 내비 또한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장점 중 하나인데, 이제 청량한 개방감을 줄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되어져 있고 잘 작동하는 모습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이 매립되어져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around view는 장착되어져 있지 않고 이렇게 후진기어를 넣었을 시 선명한 화질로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잘 작동하는 모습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풀 오토 에어컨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운전석 통풍 시트, 운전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버튼, 그리고 조수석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 또한 이렇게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이쪽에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 그리고 auto stop, on off 버튼 이렇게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편의사항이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 차량의 또 특장점 중 하나인데 이렇게 브라운 시트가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크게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 전 차주분께서 깔끔하게 타셔가지고 깔끔한 실내장재 컨디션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 착석했고요. 이렇게 송풍구와 USB 전원선 버튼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쏘렌토 차량이다 보니까 성인 남자 기준으로 편안하게 널찍하게 앉으실 수 있는 뒷좌석 공간 마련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조수석 walk-in 시트 또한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겨울에 이제 뒷좌석에 누군가를 태웠을 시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뒷좌석 열선 시트 버튼 또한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뒷좌석도 이제 브라운 시트로 장착되어져 있고, 그리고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뒷좌석 시트라든지 이제 내장재 컨디션도 정말 양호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차량 소개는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가장 궁금하실 사고 유무와 판매 금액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성능지 먼저 보시고 오실게요.
자, 성능지에 나와 있다시피 이 차량 같은 경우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외 누유나 누수되는 부분 전혀 없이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주행거리가 55,000km가량 약 주행한 차량이기 때문에 일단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이제 장점으로 꼽을 수 있는 점은 저희한테 판매하시기 전까지 이제 한 분께서 쭉 관리하시면서 타셨다는 점과, 일단 마스터 등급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옵션이 풍부한 차량인데 거기에 이제 브라운 시트라든지 파노라마 썬루프 이런 추가 옵션들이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편의사항을 누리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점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최종 판매 금액은 2,850만 원입니다. 상당히 메리트 있는 금액에 판매 중이니 이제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편하게 많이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